네, 안녕하세요. 폴리텍 대학 학장 박봉순입니다. 오늘 여러 입학생들 여러분 폴리텍 대학에 지원해 주셔서 오늘 입학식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 인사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전체 학생들이 다 모이지 못하고 비대면 입학식을 진행하게 됨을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입학생 여러분, 우리 폴리텍 대학에 여러분들은 각자의 꿈과 희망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모이셨습니다. 앞으로 길게는 이 년, 짧게는 일 년간 여러 교수님들과 함께 이론과 실습을 겸비한 교육을 받으면서 여러분은 최고의 기술인재 인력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입학이 곧 취업인 우리 폴리텍 대학은 여러분들의 능력을 충분히 일깨우고자 융합형 기술인재 양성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끊임없이 학습하고 배울 수 있도록 우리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산업기술의 역군이 되도록 우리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이 년 후에는 꿈과 목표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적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도미니칸 대학교의 케일 매튜스 박사의 연구에서는 자신의 목표를 적어둔 사람은 그것을 달성할 가능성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삼십구 점 오 퍼센트나 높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목표를 적어두고 친구들에게 상황을 공유한 사람들은 목표 달성 가능성이 칠십육 점 칠 퍼센트나 높았다고 했습니다. 오늘 신입생 여러분들의 각자의 목표를 적으시고 이 년 후 과정을 위해서는 어떻게 생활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삶을 돌이켜 볼 때 가장 후회스러운 일이 하고자 하지 않은 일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길로비치 교수가 말했습니다. 또한 노벨 문학상을 탄 영국의 극작가 버나드 쇼는 자신의 묘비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내 우물쭈물하다가 이럴 줄 알았다. 여러분, 이 년간의 생활이 우물쭈물하다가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의 목표와 그거에 따른 생활 실천을 반드시 해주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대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역량과 인성에 노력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최고의 재테크는 나의 가치를 높이는 것입니다. 내게 나무를 벨 시간이 여덟 시간 주어진다면 그 중에 여섯 시간은 도끼를 가는 데에 할애하겠다라고 말한 링컨의 말처럼 모든 일을 생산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자신의 역량을 먼저 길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야를 넓히고 확실한 목표에 따른 성실한 실천을 하는 생활을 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사람이 얼마나 역량이 있느냐 관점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훌륭한 인성을 가지고 있는가도 중요합니다. 훌륭한 인성을 갖추는 기본 정신은 감사의 마음과 인사로부터 시작한다고 봅니다. 우리 교수님들은 여러분들의 인성을 갖추고 또 훌륭한 인재 양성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예, 자랑스러운 신입생 여러분, 우리 폴리텍대학의 입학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융복합 기술인재 육성을 위해서 우리 전 교수진과 교직원들은 교육훈련을 위해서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것임을 다짐드립니다. 감사합니다.